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국 약 좋아요? 드셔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들 다 먹고 있어요, 미국 약. <laughs> 타이레놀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 약 다 드시고 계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캐나다에서도 미국 교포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미국 약 좋아요? 그러면 좋대. 왜 좋아요? 알이 크대요.
아이,
그러면 알이 커서 좋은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도 여기서 함량이 얼마인지가 중요한 거지 알이 커서 좋. 근데 옛날 엄마들은 알이 커서 좋다는 거야. 그럴 수 있어요. 엄마들은 잘 모르시니까. 미국 약들은 무조건 알이 커서 되게 좋은 줄 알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자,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이 크다고 함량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이 알은요, 얼마든지 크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요것도 이제 하나 가르쳐 드린 거고. 그러니까 한국 체계가요. 미국에서, 미국에서 그렇게 우리 약 계속 먹여, 먹여. 그러면 자연적으로 미국은 강국이 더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받아들여지는 게 유일하게 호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
그게 유일하게. 미국 약을 먹을 이유가 없어요, 여기는. 왜? 의료보험이 되니까, 아, 의료가 프리다 보니까 아기 때부터 우리는 우리의 자료를 가지고 디테일을 가지고 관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예방에 그렇게 우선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다니시면서 혹시 병원 보신 적 있으세요? 한국은요, 한 건물 하나 건너서 무슨 병원, 무슨 병원, 무슨 병원 많잖아요. 무슨 과, 무슨 과, 무슨 과 아주 다양하게 많잖아요. 여기는요, 없어요, 그런 게. 내 지피가 정말 심각하다 생각할 때, 내 지피가 정말 심각하다 생각할 때 specialist라는 거기에 부킹을 해줘야지만, 뭐 만약에 say 안과, 안과 눈이 막 수술해야 될 정도야. 그러면 그때 부킹을 해줘야지 나 가서.